안녕하세요 여러분, 뉴로또 학습지입니다. 예. 에, 이제 어제 이제 하루가 지났, 지났으니까 어제인데, 예. 예, 어제 이제 추첨이 끝났는데, 예. 예, 당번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지금 여기 보시면은 노란 볼펜으로 떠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예. 예, 예. 여기 지금 음, 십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구 번, 예, 삼십삼 번, 사십 번 해서 어, 십 번대 단번 하나 나오고, 예, 그리고 이제 이십 번대하고, 예, 사십 번대가 전멸이 됐습니다. 예, 음, 여기 이제, 어, 삼 코스하고 영 코스가 나오고요. 예. 예, 반대동에 이제 영 명, 예, 자동 수동에서 이제 나와줬는데, 근데 여기 지금 번호가 특이하게 이렇게, 음, 여기 세로 오 라인에서, 예, 무려 다 네 개나 이렇게, 예, 나와줬습니다. 근데 이걸 또, 예, 수동으로 해가지고 이제 수동 세 명이 나오고 이렇게, 예, 예, 보통 이렇게 수동으로 마킹할 때는 이렇게 이게 한 라인에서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번호 네 개까지 찍는 경우는 거의 뭐 없거든요. 이렇게 많아봤자 한 세 개까지 찍고 이렇게 네, 네 개까지, 예, 찍는 경우는, 예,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근데 이렇게 한 라인에서, 예, 무려 네 개나 나와주는 바람에, 예, 예, 이렇게 하는 경우는 좀 드문 경우니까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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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예, 그래도 뭐, 어, 수동이 세 명 나왔으면 그래도 많이 나온 편이죠. 이렇게 뭐. 이게 오 라인에서 이렇게 네 개나 나와줘, 나와주고, 근데 여기 이제 세로 일, 일 라인부터 칠 라인까지 중에서, 음, 어느 라인에서 번호가 네 개까지 나오는지 그걸 알 수가 없는 거죠. 이렇게. 예. 음, 음, 음. 이런 경우는, 음, 일 년에 한 두, 두세 번 정도 나올까 말까 하는 건데, 예. 음. 이렇게 세로로 네, 번호 네 개까지 찍는 경우가 뭐 얼마나 되겠, 되겠습니까, 이게. 그래서 이제 수동도 세 명밖에 안 나오고요, 이렇게. 예. 예.
예, 저는 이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예, 수동으로 이렇게, 예, 만원, 만원 됐어요. 만원. 예, 예, 수동으로 이렇게 만원이 됐는데, 예, 음, 제가, 음, 어, 그 선착순 열 분 해가지고 이렇게 저한테, 어, 번, 번호를 이렇게 받아보실 분들, 음, 저한테 신청을 해주셨는데, 제가 그 열 분한테는, 음, 정말 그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면, 예, 그분들은 꽝이 되고 저는 이렇게 당첨이 됐거든요. 근데, 음, 사실 뭐, 어, 저도 이렇게 당첨될 줄 몰랐거든요. 이렇게. 예, 근데, 음, 어떻게 이제 이, 이 오천 원, 만 원 많은 것도 좀, 좀, 어, 어, 좀 운이 좀 따라줘야 되지 않나 뭐 그런 생각도 해보는데, 예, 예. 열 분한테도 좀, 어, 오천 원이라도 당첨됐으면 좋았을 텐데, 예, 예. 예, 사실 번호가 뭐 어떻게 나올지도 모르는 거고, 예. 이게 제가 이제 월요일날 구입한 데서 이제, 예, 해가지고 이렇게 수동으로 이제 만 원 된 건데, 예. 이런, 예, 번호가 나올 줄 몰랐네요, 이렇게. 예. 근데 저는 로또를 이렇게 사면은, 음, 일, 이만 원 이렇게 안 사거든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제가 쭉 이렇게 구매한 건데, 이렇게, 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예. 음, 요렇게 구매한 거 이렇게, 요거는 로또 그 동해 홈, 홈페이지에서 구매한 거 이렇게, 예, 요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예. 예, 여기 이렇게, 예, 점점, 음, 예, 이렇게 좀 많이 구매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여기 이렇게 보시면, 예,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예, 요렇게 이제, 예, 요렇게 구매를 하고 있는데, 저는 이렇게, 음, 매일 오천 원씩 해서 일주일에 삼만 오천 원 구매하고, 음, 이번에 이제, 음, 오만 오천 원 구매했는데, 음, 음, 어, 여기 이제 보시면은, 예, 천백팔 회 때 이제 여기 오천 원짜리 이제 세 장 받은 거 만 오천 원, 이거 이제 이 포함해가지고 이제 제가 이번 주는 이제, 음, 기존에 이제 삼만 오천 원 구매한 거 말고, 어, 지난주 만 오천 원, 음, 당첨된 거하고, 그래서 이제 제가, 음, 총 오만 오천 원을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오만 오천 원 중에서 이제 만 원은 당첨되고 사만 오천 원 이제 적자를 봤는데요. 예. 예. 음, 예, 하여튼 뭐 그렇게 됐습니다. 예. 음. 이번에, 오늘, 음, 삼월 이일, 근데 이 번이 또, 예, 예, 어, 그 보번으로 나와줬고, 예, 그리고 이제, 이, 여기 이월수가 이제 한동안 안 나오다가 이제 이월수가, 어, 십구 번이 이월수가 또 나와줬습니다. 예.
예, 어, 어, 음, 어, 이번 주도, 예, 음, 딱 열 분만, 음, 예, 선착순 열 분만, 음, 음, 제가 이제 그, 음, 번호 조업해가지고, 예, 번호 이렇게, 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난주 열 분이 전부 이제 올 꽝이 됐기 때문에 아마 신청을 안 하시는 분들이, 예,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그건 뭐 어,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예, 예, 예. 열 분이 저한테 이렇게, 어, 음, 그 조업수를 신청을 해주셨는데, 예, 그 열 분 중에서 한 번도 당, 당첨이 안 되고, 제가 보내드린 번호 중에서, 예, 한 번도 당첨이 안 되고, 예, 이제, 어, 만 원어치 이제 구매하시라고, 물론 만 원어치 다 사신 분들도 계실 테고, 오천 원만, 예, 사시, 음, 음, 사신 분들도 계실 텐데, 근데 뭐 어찌 됐든 간에, 음, 어, 제가 이제 만 원어치 이제 그 열접 해가지고 이렇게 보내드리는데, 예, 예, 단무지가 됐습니다. 예, 근데 저만 이렇게, 예, 만 원이 당첨되고 이렇게, 예. 근데 사실 뭐 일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구매한 것 중에서 뭐 어, 어, 어느 그 어느 요일에서 구매한 번호가 나온지를 그럼 뭐 알 수도 없는 거고, 예, 예. 그 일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구매한 것 중에서 어느 요일에 구매한 그 번호가 그 뭐 당첨이 될지 그건 알, 알 수가 없잖아요, 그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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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좀 저만 이렇게 당첨이 돼서, 예, 조금 좀, 어, 좀 죄송하다는 생각도 좀 들고, 예, 그래서, 어, 음, 빨리 이, 이 선착순 열 분을 빨리 이제 당첨을 시켜드려야 될 텐데, 예, 아, 이번 주도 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 열 분이 이제 아마 이번에 조금, 어, 어, 아마 열 분 중에서 아마, 아, 신청을 안 하시는 분들도 뭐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뭐, 어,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예. 뭐 자, 그분들은 뭐 자동으로 하시던지 아니면, 음, 본인이 뭐 조업을 하시던지 해가지고 이렇게, 예. 음, 제가 이렇게 조업하는 번호가 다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닙니다. 예. 그래서 제가 한테, 그래서 제가 이렇게 그 이제 번호 이렇게 보낼 때, 음, 당첨 보장이 아니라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음, 이제 글로 이렇게 올리고 그러니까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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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복귀는 뭐 이 정도로 하고요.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어, 어, 지난주한테 그 줄에서 이제 여기 백사십칠 번 라인에서 이렇게, 예, 십 번 나와주고, 예, 여기 백사십팔 번, 어, 어, 백사십팔 번 라인은 안 나왔군요. 이렇게. 예, 근데, 음, 여기 이제 백사십칠 번 라인에서 이제 십 번 나와준 거, 예, 예, 요거밖에 없네요. 예, 뭐 딴 데서 뭐 안 나왔고, 음, 음, 백오십팔 번, 예, 백오십팔 번 라인에서, 예, 여기 이제 사십 번 나왔고, 근데 저는, 어, 보번도 이제 이월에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십칠 번을 가져갔었는데 이십칠 번이 안 나와줬습니다. 예, 이번에. 예, 음, 예, 이번 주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어, 선착순 열 명 이제 번호 이제 만 원 정도 이제 신청 받을 텐데, 예, 뭐, 음, 지난주 열 분에 다 이제 올 그 꽝이 되는 바람에, 예, 뭐, 그 열 분에 다 신청을 해 주실지 아니면 뭐, 그 중에서 한 몇 분은 뭐 신청 안 해 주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그건 뭐, 어, 그분들도 뭐, 뭐 그분들 나름대로 또 조업하는 게 있을 테고, 예, 음, 예, 하여튼 뭐, 예, 이번 주 이제 천백구 회는 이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예, 예, 저도 내일 또 이제 일요일날 또 로또를 사러 갑니다. 예, 예, 매일 오천 원씩 사니까, 예. 예. 이번 주에 할 건 이제, 예, 잠깐 보여드릴 텐데, 예, 이렇게 됩니다. 이제, 예. 여기 음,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네, 그 줄에서 번호 보시라는 거, 여기, 예, 백사십칠 번과 백사십팔 번 라인, 예, 여기, 음, 예, 여기 백, 여기 이 사 번부터 사십사 번, 예, 다섯 개 숫자가 해당되죠. 이렇게, 예, 여기, 여기 보시면 또 이제, 음, 백오십사와 백오십육 번 라인, 백육십일 번 라인, 예, 음, 예, 일 번 삼십칠 번, 예, 일 번 삼십칠 번 해당되고, 백오십육 번 라인에서는, 예, 여기, 예, 십칠 번과 사십삼 번이 해당됩니다. 예. 음, 그 다음에, 예, 음, 음, 이십칠 번도 해당이 되고, 이십칠 번도 해당되고, 예, 그 다음에 여기 백육십일 번 라인, 예, 백육십일 번 라인 없습니다. 예, 예, 하여튼 뭐 이제, 어, 제가, 음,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 예, 어, 방송은 한 번만 하고, 예, 어, 나머지는 이제 저 이제 번호 이제 접수 받고 싶으신 분들은 선착순 열 분에서, 예, 신청을 해주시면은, 음, 이제 커뮤니티에 들어가시면 이제 거기 이제, 음, 파랗게 이제 나오는데 그거 누르시면 바로 이제 제 카톡으로 들어오게 되니까, 예, 이제 한번 뭐, 어, 신청하, 신청하실 분들은 신청을 해주세요. 근데 뭐, 음, 음, 뭐 꽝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사, 오 등이 될 수도 있는, 있는 거니까, 예. 음, 하여튼 뭐, 예. 음, 예, 그럼, 예, 마치겠습니다. 예. 예. 예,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저는 내일 또 일요일 날 또 이제 일어나서 또 이제 또 로또 공부를 또 해야죠. 이렇게. 예. 예, 감사합니다.